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어 주셔서 그 사랑받는 모습을 어제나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어느 때까지 변치 않게끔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받은 그 생명의 속전이, 그 생명의 계보가 계속해서 이어진 그 생명의 보좌의 모습이 우리에게 이어져 있는, 그렇게 살고 있는 성도의 자락의 삶의 모습, 그 말씀의 모습, 그러하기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 잠언의 말씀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시고 비치시고 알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드러내셔서 확실한 말씀의 자리로 우리에게 드러내신 그 모든 자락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온전히 사라지게끔 다스리시는 그 통치의 가르치심이고, 그 하나님의 나라 백성 되어져 있는 자의 삶의 모습으로 그 하나도 어느 것 하나도 벗어나지 않고 살리시는 그 율법의 모습으로 생명을 살리는 그 말씀의 자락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지혜의 말씀이자 그 가르치심이고 우리에게 반드시 지키라고 하신 그 명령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 것이 이 잠언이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그 생명의 계보와 생명의 속전의 모습으로 계속 이어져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될 이 백성에게 주신 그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드러나는 첫 번째가 바로 그 지혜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서 사는, 사랑하는 자에게서 사랑하는 자에게로 그 생명이 이어진 자, 아버지와 아들로 형상과 모습이 이어진 자, 하나님의 숨으로 사는 자요, 살아난 자요, 살고 있는 자, 그렇게 창조되어져 있는 우리의 형상과 모양, 그것이 판박이로 박혀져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이것을 알게끔 되어지는, 이것을 가지고서 두 번 다시 잃어버리지 않게끔 되어지는 그 지혜의 모습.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지혜, 히브리어 이 호크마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단순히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머릿속으로 판단을 내리고 머릿속으로 더 깊은 사고를 가지고서 남들보다 조금 더 뛰어난 생각, 뛰어난 모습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의 모습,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되는 지혜의 모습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출애굽기 28장 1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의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는데 그들에게 그 거룩한 옷을 지어서 입혀라. 그 거룩한 옷을 지어 입히는 자의 그 모습, 그 거룩한 옷을 지어 입히는 자의 손길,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하나님이 지혜로서 주신 하나님의 지혜 있는 자들의 모습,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의 모습이 가득 차 있는 자들, 바로 그 손길, 그 손가락 아래의 모습으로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 제사장의 거룩한 옷, 비그데이 코데시라고 하는 이 말은 거룩한 옷으로 덮는다라는 겁니다. 거룩한 옷으로 뭐를 덮느냐고요? 그 거룩함의 자락으로 우리의 죄를, 그 죄를 드러나는 그 죄의 모습을 온전히 덮어버리신다라고요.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신 방식, 죄가 없는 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가 되어져 있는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는 방식대로 만들어져 있는 그 방주의 모습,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셨던 그 성막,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하셨던 그 성전의 모습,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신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만들어져 있는 그 모든 것들, 죄가 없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거룩한 옷으로 그 거룩함의 자락으로 그 죄를 덮어라. 이것을 무엇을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의 지혜 있는 자, 하크메레브라고 하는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자, 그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이 땅의 사람들 안에서 하나님이 채우신 바로 그 지혜라고요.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시는 그 방식이 고스란히 그에게 전해져 있는 바로 그 모습을 가지고서 드러낼 수 있는 그 지혜. 인간의 사고력으로 인간이 똑똑하다라고, 인간이 현명하다라고, 저 사람 참 지혜로운 사람이야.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저 모습이 참 지혜로운 모습이야. 이 인본주의로 들어가라는 말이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죄를 덮으시는 자의 모습, 이 죄가 덮어짐의 자락이, 이 죄를 덮어내 놓는 자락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그 지혜로 알라라고, 그 지혜의 손길 아래에서 이게 드러난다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의 자리로 우리는 우리 이 죄 있는 자의 모습이, 이 죄인의 자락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그 죄를 덮어주시는지 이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인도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드러나는 이 잠언의 모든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게 되어지는 그 지혜의 모습으로 이 죄를 덮으시는 그 거룩함이 우리의 자락, 우리의 어떤 모습도 이 땅에 그 죄의 모습으로 드러나지 않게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의 모습으로 온전히 뒤집어 싸시는 바로 그 제사장의 거룩한 옷의 모습을 너희들이 똑바로 알라라고, 그것이 이 말씀의 자락 아래서 한 땀 한 땀 기어져 있는, 한 땀 한 땀 지어져 있는 그 성령의 지혜로 말미암아 성도들 너희에게 전해주는 우리가 알아야 하는 그 말씀의 자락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우리 성도의 자락이 여기에 있다라고요. 그래서 목사들이 화려하고 스스로의 높임을 드러내는, 스스로가 높음의 자리에 있다라고 하여서 그렇게 드러내려고 하는 그들이 입고 있는 그 가운의 모습이 아니라고요. 성의라고 부르는 그러한 자락이 아니란 말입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그런 성의의 자락으로 나오는 것 아니라고요. 단지 우리가 그것을 알고 그것을 드러내야 하는 자리는 바로 그 성찬식의 자리, 성만찬의 자리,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나눔에 있는 그 자리 아래에서 그 죄의 덮어짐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우리는 그 모습으로 보여지는 그 자락에 있는 그 모습은 모르겠지만, 이 목사들이 입고 있는 그 가운의 자락 아래에서 내가 내 가운에 줄을 몇 줄을 치고 금줄을 어떻게 내리고 금박의 모습을 어떻게 디자인해서 박아놓고 있는, 아니라고요. 그걸로 그 성의의 모습을, 그 목사의 높음을 모습을 드러내는 그 교황과 같은 그 자락을 드러내는 아니라고요.
그게 제사장의 거룩한 옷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 제사장의 거룩한, 정말 거룩한 옷은 바로 그 목사가 그 자리에 섰을 때 이 말씀의 자락을 그 지혜가 가득한 자의 모습으로 이것이 그 성도들의 그 죄의 모습을 폭로시키고 그 회개의 복음의 말씀으로 회개를 선포하는 자의 말씀으로 그 죄의 있음을 이 땅의 모든 자락에 있는 자들에게 그 신부를 찌르는 말씀으로 던져낼 때에 그것이 제사장의 거룩한 옷이란 말입니다. 걸치고 있는, 입고 있는 그 옷의 자락이 아니라 남들 앞에서 치렁치렁 휘달리는 주렁주렁 달려져 있는 치렁치렁 그렇게 밑에 질질 끌리고 있는 그 따위 옷의 자락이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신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지어져 있는 죄가 없는 하나님의 그 창조의 세계, 그 옷이 덧입혀져 있는 그 옷을 알게끔 하는 그 옷이 지어진 바로 그 지혜의 모습이라고요. 하나님의 그 지혜라고요. 이걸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알게 하신 그 말씀의 모습이란 말입니다. 이걸 똑바로 안 자와 이것을 똑바로 알지 못했던 자의 모습이 이 땅에 처음 그 물의 심판의 자리 아래서 고스란히 드러나는 겁니다. 창세기 6장 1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인간들이 그 인간의 힘을 가지고서 스스로의 번성의 자락으로 나가기 시작했던 바로 그때에 무엇을요? 자기 눈에 마음에 드는, 그 눈에 보기 좋고 그 눈에 사랑스러운 것들을 쫓아서 그 아름다움을 쫓아서 인간의 눈에 그 아름다울 미라고 하는 그 아름다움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쫓아서 인간들은 세상 아래로 타락해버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고 그들에게 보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인간의 눈에 보기 좋은 것으로서 떠나버렸던, 인간의 보기 좋은 것으로서 타락해버렸던 그 인간의 모습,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인간의 마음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이 아니라 그 인간이 스스로 가지고 있는 마음, 자기 눈으로 보고 자기 눈으로 만족하는, 자기 눈에 보이는 것을 사랑하는 그 인간의 바로 그 마음, 그래서 그 마음으로부터 드러나는 그의 생각, 그의 모든 계획, 그 모든 악함의 모습을 하나님이 보셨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이 땅의 그 죄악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그 설계도의 모습대로 하나님이 죄 없이 창조하신 이 모든 모습들이 이제 이 인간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마음속에 들어져 있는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그 마음이 그 눈으로 보기 좋은 것들을 향하여서 나아갔을 때 이 땅에, 이 세상에 그 사람의 죄악이 가득하게 되어져 있는 것. 이게 하나님을 떠난 자의 마음의 모습이라고요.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 떠나버렸던, 떠날 수밖에 없는 그들의 그 마음의 상태의 모습이 그 눈의 자락에, 그 보임의 좋은 것들로 우리 성도들이 우리 눈에 보기 좋음의 모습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 내 눈에 보기 좋은 것이 어떤 것인지 똑바로 아시란 말입니다. 똑바로 스스로를 진단하시란 말입니다. 내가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묻은 그 십자가의 자락을 내가 좋아하는 자인지, 내 마음이 거기 있는 자인지, 아니면 세상의 헛된 것을 향하여서 내 눈에 보기 좋은 그 번성의 그때에 맞는 그 아름다움의 자락으로 내가 쫓아갈 것인지, 내 인생에 죄악이 가득한 자리로 갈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구했던 그 노아의 모습으로 갈 것인지 보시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공히 똑같이 두고 계신 겁니다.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내가 이 땅에 창조했던 이 죄 없는 세상에 이 죄 없는 창조 세계의 모습 아래 되어져 있는 이 인간들의 모습, 내 형상과 모양이 그대로 새겨져 있는 바로 저들의 모습, 그 은혜가 내가 더 이상 내가 그들과 함께 숨 쉴 수 있는 자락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구나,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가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한탄과 그 하나님의 근심의 자락이 어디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있었다라고요. 죄악으로 가득 찬 자기 보기 좋은 것, 자기 마음에 드는 것, 자기가 사랑하는 것으로서 꽉 차 있는 이 인간의 마음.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은혜 줘야 하는데, 하나님이 사랑하셔야 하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들이 똑바로 되어지게끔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 하는데, 그 하나님의 마음은 거기에 있었더라고요. 그 하나님의 마음의 자락 아래 있는 거기에 무엇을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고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내가 이것을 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 은혜를 둘 수 없는 이 사랑을 둘 수 없는 이 상황과 이 현실의 그 모습 아래에서 노아는 그 하나님의 눈동자 아래에서 그 은혜를 구하고 찾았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거기에 있는 자, 그 마음이 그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자, 우리 성도들이 아시란 말입니다. 이것이 그 거룩한 옷에 지은 바 되어서 입혀지고 있는 그 은혜를 하나님께 입혀져 있는 그 은혜를 하나님께 고스란히 덧입혀져 있는 그 하나님의 그 지혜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그 마음이 이어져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자의 모습이란 말입니다. 바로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지혜로운 영으로 가득히 채운 자, 밀레티 루아흐 호크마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강하게 채우신 호흡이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거칠게, 하나님께서 절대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호흡이 강압적으로 밀고 들어오는 거란 말입니다. 우리 힘으로 막을 수 없는. 저희들이 CPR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심폐소생술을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호흡의 자락을 다시 이끌어내기 위하여서 그 갈비뼈가 으스러질 만큼 그 흉부를 압박하고서는 내 코를 막고 그 입을 벌려서는 강하게 외부로부터 내가 숨 쉴 수 있게끔 밀어넣어지는 바로 그 호흡, 내가 거부할 수 없는 호흡, 내가 살아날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셔야만 하는 바로 그 하나님의 그 강압적인 바로 그 호흡, 내가 내 스스로 숨을 쉴 수 없기에 밖으로부터 그 하나님이 그 외부의 자락을 해서 내 내부로 그 숨을 밀어넣으시는 그 하나님께 강압적으로 밀려 들어오는 바로 그 영으로 채워진 삶, 하나님께서 강하게 채우시는 그 호흡이 꽉 채워진 자, 바로 그 모습, 그렇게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여호와께 은혜를 구한 바로 그 모습. 그래서 그 호흡이 가득 채워졌기에 그 하나님의 심폐소생술의 자락에 의해서 산자의 모습으로 내어 보냈기에 그의 손으로 무엇을요? 창세기 6장 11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하나님의 그 심폐소생술의 모습으로 그 생명의 속전이 생명을 살리시는, 우리가 절대 거부할 수 없고 막을 수 없고 뛰어넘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호흡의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속전이 치루어지는 이 자리가 코페르가 카파르 되어지는, 앙콰바퀴 튼튼하게 칠하여지는 그 모습, 지혜로 그 영이 그 속에 가득 채워져 있는 하나님의 심폐소생술에 의해서 산 자의 모습이 그 속에 가득 채워지는 가득한 자의 모습으로 무엇을요? 그 제사장 직분이 되어지게끔 하라. 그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끔 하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에게 입히시는 옷이요, 그 옷을 입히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지혜의 자락이란 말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어디 있느냐라고요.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느냐라고요. 우리 마음의 자락이 어디 있느냐라고요. 이 거룩한 성도의 공동체 자락 아래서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라고요. 내 눈에 보기 좋은 우리의 번성함의 자락, 우리의 부흥의 자리, 우리가 성도의 수가 10명이 100명 되고 100명이 1000명 되는, 그렇게 교인의 수가 점점 늘어나는, 종교인의 모습이 점점 늘어나는 것으로서 내가 사랑하는 그 마음을 거기에 두고서 이게 아름다운 거야, 이게 좋은 거야, 이게 내 마음에 드는 거야. 그래서 그 속에서 죄를 행하고 있는, 그 속에 죄만이 가득한 인간의 모습이 가득하기에, 인간의 욕심에 인간의 탐욕의 자락이 그렇게 부흥의 모습으로 가득되어졌기에, 그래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만들어냈던 그 전했던 모든 말들의 자락이 그들에게 박히고 박혀져서 똑같이 그 속에서 자기 탐욕만을 구하는, 자기 눈에 보기 좋은 것만을 구하는 것의 모습으로 교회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허물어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께서 절대 그 땅에 남겨둘 수 없는 그 심판의 자락으로 세워져 있는 바로 그 공동체의 모습, 그 속에서 벌어지고 지어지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한탄하고 근심하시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이 땅에서 이 지면에서 심판당하고 쓸어버릴 수밖에 없는 곧다이 모양새가 되는 자리가 되시면 안 된다고요. 그 죄악이, 그 교회 공동체의 모습들이 세상에 가득함의 모습이 죄악밖에 없는, 그래서 그 마음속에 교회 공동체 속에 들어져 있는 모든 자들의 모습에 생각하는 그 계획들이 항상 악할 뿐임을, 항상 악한 것밖에는 드러내지 못하는 그따위 자리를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으신다라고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거기에서 눈을 뜨시고 하나님의 눈 안에서 은혜를 구하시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하면 은혜를 더 주고 내 백성을 어떻게 더 사랑할까라고 하시는 그 마음의 자리를 이 말씀의 모습에서 똑바로 보시란 말입니다. 우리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입히시는 그 거룩한 제사장의 옷을 입혀내시기 위하여서, 입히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부어내시는 그 하나님의 그 호흡의 모습을, 그 하나님께서 강하게 채우시는 그 호흡의 모습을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의 모습으로 성도의 자락으로 한 땀 한 땀 지어내시는 그 마음의 그 하나님의 지혜가 머문 자의 모습으로 이 제사장 직분이 되게끔 하라고 하시는 그 제사장 직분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고스란히 이 거룩한 자리에서 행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는 그러한 성도의 모습들이 되셔야 하는 거란 말입니다. 이것이 그 잠언의 모습으로서 우리에게 처음 던지시는 그 지혜의 자락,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호크마의 모습이란 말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 방주, 하나님이 주신 그 하나님이 온전히 그 하나님 한 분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죄 없는 설계도의 모습, 그렇게 세워진 성막, 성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진 교회 잊지 마시라고요. 그게 우리의 지혜란 말입니다. 세상을 보고 세상에 눈독 들이고 세상에서 좋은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을 내 것으로 가지기 위하여서 내 머리를 쓰고 있는 그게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레브 쇼메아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이 자리, 이 예배, 이 거룩한 공동체의 모습을, 이 성도됨의 모습을 잊지 마시라고요. 그게 우리의 자리인 겁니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 있는, 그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받고 있는 그 사랑과 은혜의 모습임을 절대 우리 이 땅의 교회들의 모습을 보고 내가 너희들에게 왜 이 교회를 지어주게끔 했는지, 이 교회가 되어지게끔 했는지, 이 에클레시아의 모임이 너희들 속에 있게끔 했는지 내가 한탄한다라고 그렇게 되시면 안 된다고요. 두 번의 기회는 우리에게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서 그 안팎을, 그 역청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깨끗이 칠하시는, 완벽하게 칠하시는, 절대 그 안과 바깥의 모습 아래 이 죄가 넘나들 수 없는 그 방주의 모습을, 이 성전의 모습을, 그 교회됨의 모습을, 성도의 모습을, 거룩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지켜내시란 말입니다. 그것을 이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서 그 사랑하는 자에게로 생명이 이어진, 아버지와 아들의 형상과 모습이 이어진 하나님의 숨으로 산 자요 살아난 자요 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다 회복되어져서 우리에게 건네주신 이 말씀의 자리를, 이 잠언의 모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지혜의 말씀이자 가르침이자 명령되어져 있는 이 자리를 우리 성도들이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